왔어요 리스왕이 왔어요. 와, 또 텐션 오늘 미쳤습니다. 왜냐? 자, 여러분, 여기 앞에 보이는 차는 바로 벤츠에서 정말 야심차게 출시한 풀 체인지된, 그냥 페이스리프트 아니에요. 풀 체인지된 신형 E클래스 차량입니다. 여러분, make some noise, 소리 질러! 자, 오늘 차량 뭐 어, 기존의 뭐 유튜버들 이런 분들한테는 많이 보셨겠지만, 자, 실제 이 출고한 이 영업사원의 리뷰는 많이 보시지 않으셨을 겁니다. 물론 뭐 저희 회사에서는 많은 분들이 좀 한 분, 두 분 속속 출고하고 있는데 저도 그 대열에 끼게 되어서 어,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차량 말씀드린 대로 풀 체인지된 신형 E클래스 차량인데 먼저 런칭된 e300 포매틱 amgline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외에 e300 Exclusive 포매틱 차량도 출시됐지만, 자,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차량은 좀 더 스포티하고 또 멋진 e300 포매틱 amgline 차량입니다. 자, 이 신형 E클 풀 체인지가 뭐 기본 스파이 샷부터 여러 말들이 많았어요. 근데 실제 딱 보니까 아, 장점과 저는 단점도 좀 혼재되어 있다고 봅니다. 무조건 빨지 않겠습니다. 할 말은 하겠습니다. 왜냐? 아, 이번에 이클이 멋있거든요? 멋있긴 한데 이따가 보면 알겠지만 좀 뒷모습에서 살짝 저는 좀 실망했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 한번 말씀드리고, 자, 바로 앞부터 한번 보면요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지금 벤츠에서 열심히 밀고 있는 신형 이 벤츠 로고가 들어간 스타라이트 로고가 들어간 E클래스 이 그릴, 이 그릴이 딱 들어갔고요. 그리고 범퍼 하단부 디자인도 신형 amgline 이 범퍼 라인으로 바뀌었습니다. 여기 블랙 high glossy trim 다 들어가 있고, 앞모습에는 크게 두 가지 변한 부분이 있는데 그릴과 헤드라이트. 이 헤드라이트가 이제 뭔가 이 곡선이 이렇게 들어갔어요. 곡선. 그리고 뭔가 이 눈물 밑에 이렇게 뭔가 받침 있는 눈썹처럼 들어가 있고, 드디어 S클래스처럼 E클래스에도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갔습니다. 성능적으로 많은 향상이 또 있었고요. 자, 신형 E클 경우에 이 e300 amg 라인이 구천삼백만 원대 가격이고, 여기에 좀 더 옵션이 들어가고 스페셜하게 나온 에디션 모델이 일억 오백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초창기 모델에서 좀 나온 건 있어서 옵션의 차이가 뭔가 봤더니 그냥 일반 amgline은 십구 인치 휠, 그리고 신형 에디션 모델에 일억 오백에 좀 더 높은 가격의 차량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간다고 하고요. 또 여러 가지 뭐 rear axle, 뭐 엔지니어링 패키지 이런 옵션들이 좀 더 추가가 됐더라고요. 자, E클래스는 세단이죠. 세단. 세단 라인답게 뭔가 과거의 E클래스 라인은 좀 살려놨어요. 이제 독삼사 얘네들이 좀 정체성은 좀 같이 갖고 가는 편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런 세단 라인은 살아있고, 다만 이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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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휠 이게 지금 보니까 옵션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요거는 예전에 그 불가사리 휠을 조금 더 변형시켜 놓은 five spoke amg 라인 휠이거든요. 뭐 나름 멋있긴 하고 여기도 지금 테두리도 뭔가 블랙 하이 글로시에 amg 각인도 박아놓고 좀 변화를 줬는데 요거보다는 그 마차휠 계열의 휠이 좀 더 예쁘지 않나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신형으로 바뀌면서 이 키도 S클래스 키와 거의 유사하게 했고 여기 차량 옆에도 S클래스 유사한 게 뭔지 아세요? 보셨습니까? 다시 한번 이번엔 잠궈볼게요. 바로 flush door 타입을 드디어 E클래스에도 채택을 했습니다. 이런 부분이 이제 변화가 되었고요. 자, 차량의 뒷모습인데 이 라인은 기존 E클래스와 뭔가 많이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. 이거 이거 이 테일 램프 안에 이 라이트 모양, 이게 벤츠 로고예요. 벤츠 로고. 야, 이거 다 누가 봐도 벤츠, 여기 봐도 벤츠, 여기 봐도 벤츠인데 굳이 이렇게 벤츠인 거를 티를 낼 필요가 있었을까? 아, 저는 요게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뭐 뒷모습 경우에는 요게 눈에 들어온다. 자, 트렁크도 한번 보시면 빠바! 어? 어, 이거 다 어디 갔지? 아, 이거 트렁크가 어느 정도 깊이는 있는데, 자, 왜 이 빈 트렁크를 보여주면 호들갑을 떠느냐? 자, 따라오세요. 자, 여기에 이제 용품들 다 챙겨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신형 출고 박스, 자, 이렇게 넣어드리고, 여기 안에 구성 보시면 이렇게 레디 백과 아, 여러 가지 컵들, 그리고 키링 이런 거 이제 다 보이시죠? 이런 거 딱 드리고요. 또 신형 저한테 출고해 주셨지 않습니까? 제가 고마워서 바로 골프백도 갑니다. 골프백. 골프백도 넣고, 우산 안 드리면 섭섭하죠. 우산. 어우, 무거워. 이거 총 열 개거든요. 예, 우와, 메르세데스 벤츠 정품 우산 바로 열 개. 어우, 무거워. 아, 아, 기본 제가 또 이렇게 서비스 잘 챙겨드립니다. 저 리스왕 김사장님 진행하시면 이 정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잘 보셨죠? 자, 차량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와, 실내에 들어오자마자 여러분, 이거 휠, 이거 뭐 예전 잠자리 휠, amg라인 이 휠, 이 휠은 그대로인데 뭔가 내부가 엄청나게 바뀌었어요. 뭔지 아세요? 원래 벤츠하면 일직선으로 된 이 와이드 콕핏이었잖아요. 여기 계기판이 바로 십 점 삼 인치 쓰리디 이 디지털 계기판, 이거 S클래스에 들어가는 거잖아요. 요거 바뀌었고요. 실내 화면이 엄청 커졌습니다. 야, 요게 보시면은 신형 엠비엑스 시스템, 자, 들어가 있고, 저렇게 또 화면은 요렇게 터치도 되고, 무엇보다도 보이십니까? 조수석의 슈퍼 스크린, 요게 또 추가 옵션으로 빡 들어가서 요것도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요건 딱 들어간 차거든요. 요런 것도 딱 조수석에서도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다라는 거. 실내 인테리어가 정말로 바뀌었어요. 요렇게 또 블랙의 또 우드 스타일의 딱 느낌이 있고, 피아노 선율처럼 쫙 들어가 있는 이 천연 가죽의 모습, 대시보드 느낌. 여기 안에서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겁나 크고요. ambient light, 유리창 밑으로도 쫙 들어가 있습니다. 벤츠가 이런 실내 느낌은 기가 막히게 정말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E클래스, 특히 이 AMG 라인 굉장히 인기 많을 것 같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빵빵하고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들어가 있고 당연히 통풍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핸들 조작도 여기 이것도 이 전동으로 이렇게 위아래 조절할 수, 앞뒤로 조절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딱 느꼈을 때 아, 이런 느낌도 너무나 좋습니다. 이 뭔가 이 벤츠 감성, E클부터도 뭔가 S클 같은 그런 감성을 이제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간단하게 e300 신형이죠. 풀체인지된 이 클래스 외관과 내부 살펴봤는데 여러분, 요거 차량이 또 저공해 이종에 해당되는 차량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공영 주차장 디씨 이런 것도 혜택도 있고요. 지금 신형이 나왔는데 대기도 많고 또 할인도 그만큼 아직 많이 없습니다. 예, 아시겠지만 또 신형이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이 있는데, 그래서 리스왕 김팀에 연락 주시면 제가 원하시는 재고 뭐 화이트던 블랙이던 뭐 블랙 시트던 베이지 시트던 제가 정말 구해드리겠고요. 아까 서비스 보셨죠? 서비스 빵빵하게 해서 진행해 드릴 테니까 신형 e클래스 풀체인지 차량 리스 또는 장기 렌트로 원하시면 저 리스왕 김태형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댓글 좀 꼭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